불꽃인 망원동 거리 쓸쓸한 달빛 아래 나 홀로 외로이 이 거리를 터벅터벅 걷고 있네. 빛나는 저 별은 내 마음 아는지 유난히 반짝이고 내 곁을 스치는 서늘한 바람은 나를 더 울리는데 한적한 망원동에서 그대 생각하며 부르는 이 노래 눈물의 망원동 블루스. 불꽃인 망원동 거리 쓸쓸한 달빛 아래 나 홀로 외로이 이 거리를 터벅터벅 걷고 있네. 빛나는 저 별은 내 마음 아는지 유난히 반짝이고 내 곁을 스치는 서늘한 바람은 나를 다 울리는데 한적한 망원동에서 그대 생각하며 부르는 이 노래 사랑하는 청춘의 블루스.
사랑하는 문경의 브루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또 강원동 브루스가 아니라 문경의 브루스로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셨습니까? 감사합니다. 또 앞서서 우리 또 영기 씨, 한강 씨, 정동원 군이 멋지게 또 무대를 꾸며주셨고 제가 마지막 무대를 맡게 됐는데 우리 또 앞에 정동원 군이 노래를 하는 걸 제가 듣고 왔는데 너무 잘하죠? 어쩜 그렇게 바르게 멋지게 컸는지 모르겠어요. 아주 내가 애비가 된 것 마냥 뿌듯하더라고. 내가 아주 그냥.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과 함께 한 오늘 시간이 너무나도 행복했고 작년에 이어서 올해 이렇게 또 초대받게 됐는데 내년에도 초대해 주시려나 모르겠네. 시장님 내년에 초대해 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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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경사과 감홍사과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경북 북부의 오렌지 산간 지역을 다수 포함하고 있는 문경이기 때문에 그 일교차가 큰 기후적 특성 가운데 자랐기 때문에 더욱더 과육이 엄청나고 과질이 단단하고 당도가 상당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맛은 물론이고 영양분을 엄청나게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있어서 항노화 작용은 물론이고 세포를 재생하고 면역력을 향상시켜주는 여러 가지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문경의 감홍사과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문경사과를 위해서 박수! 작년도 왔는데 올해도 우리 할매가 왔어요. 여기 우리 외가가 요 근처인 거 알죠? 올해도 왔어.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인사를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마지막 엔딩 가수가 가지고 있는 최대의 특권이 내 맘대로 그냥 이 무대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오기 전에 여기 시청 국장님한테 허락을 받아놨어요. 근데 내가 더 준비한 반주가 없으니까 헤어지면 그리웁고 만나 보이면 시를 하고 몹시 대신사 짜라라라란 짠 남이 일어나 편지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